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때로는 열심히 살아도 마음은 허전하고 아무리 채우려 해도 어딘가 부족한 듯한 기분이 들곤 합니다. 오늘은 그런 여러분의 마음에 조용한 쉼이 되어줄 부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금화가 소나기처럼 쏟아져도 인간의 탐욕은 채울 수 없다. 순간의 달콤함 뒤에 훨씬 많은 고통이 뒤따른다. 이 말씀은 단순한 경고를 넘어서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끊임없이 피어오르는 갈망과 그로 인한 아릿한 허전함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통찰입니다. 매일을 살아가며 문득문득 느끼는 공허함, 아무리 채워도 다시 비어버리는 듯한 그 마음의 풍경을 부처님은 오래전부터 꿰뚫어 보셨던 것입니다. 금화가 소나기처럼 쏟아진다는 말은 부와 물질이 넘쳐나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요즘 식으로 말하면 로또에 당첨되거나 대기업에 취업하거나 유명인이 되는 것과 같은 상징적인 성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성취를 이뤄도 우리의 마음은 쉽게 채워지지 않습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많은 팔로워, 더 예쁜 외모, 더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바라는 마음은 끝이 없습니다. 탐욕은 늘 다음 목표를 향해 달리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지금의 나를 불만족스럽게 느끼며 살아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마음을 갈애, 즉 꺼지지 않는 갈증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이 욕망은 마치 바닷물과 같습니다. 마시면 마실수록 더 목이 마릅니다. 처음에는 달콤한 듯하지만 곧 심한 갈증과 혼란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 갈증은 물질로도 관계로도 성취로도 쉽게 채워지지 않습니다. 욕망이 우리를 사로잡는 이유는 그것이 달콤한 약속처럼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부유한 삶을 보면 우리도 그렇게 살고 싶고, 누군가의 외모를 보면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는 욕망이 생깁니다. 그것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마음이 점점 커져서 나의 자존감과 일상까지 무너뜨릴 때입니다. 어느 날 제자 아난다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 상인은 금을 모으느라 온종일 쉬지도 못합니다. 그가 부자가 되면 행복해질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아난다여, 금은 불과 같느니라. 잡으면 되고 쥐면 타며 안고 자면 불타오르느니라. 부는 불이요 욕망은 기름이니 부에 집착하는 이는 스스로를 태우는 자와 같느니라. 이 말씀은 매우 상징적입니다.
부와 욕망은 불이고 그 위에 기름을 붓는 것은 우리의 집착입니다. 움켜쥘수록 뜨겁게 달아오르고 결국 나 자신을 태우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런 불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광고는 말합니다. 지금보다 더 나아야 해요. 더 가져야 해요. 더 예뻐져야 하고 더 성공해야 해요. SNS 속 누군가는 여행 중이고 누군가는 브랜드 옷을 입고 있으며 또 누군가는 30대에 이미 집을 두 채나 가졌다고 합니다. 이런 장면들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당신은 아직 부족해요. 더 노력하세요. 이런 메시지는 우리에게 피로를 줍니다. 숨 쉴 틈 없는 비교 속에서 우리는 점점 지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내가 누구인지보다 내가 얼마나 가졌는지가 중요한 기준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나의 가치를 외부에서만 판단하게 될 때 마음은 점점 허전하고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전혀 다른 방향을 가리키십니다. 탐욕의 끝에는 고통이 따르고 만족의 끝에는 평화가 따르느니라. 이 말씀은 매우 단순하면서도 깊은 진실을 품고 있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욕망을 모두 이룬 뒤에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만족할 줄 아는 마음에서 옵니다. 만족한다고 해서 더 이상 꿈을 꾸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귀하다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 내 옆에 있는 사람의 미소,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조차도 사실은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해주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우지 못한 채 자랐습니다. 늘 다음 단계, 다음 목표를 향해 달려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삶은 결승선을 향해 달리는 경주가 아닙니다. 때로는 멈춰서서 나를 돌아보고 지금의 나를 다정하게 안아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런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는 마음을 잠시 멈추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명상이나 호흡에 집중하는 마음 챙김은 이런 순간을 만들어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에 단 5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나의 호흡을 바라보면 그동안 보이지 않던 내면의 갈증을 직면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욕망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것을 관찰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왜 이걸 갖고 싶은가? 이 욕망은 어디서 비롯되었는가? 이걸 가져야만 나는 더 나은 존재가 되는가? 이렇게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다 보면 우리는 더 이상 욕망에 끌려가지 않게 됩니다. 욕망은 여전히 있지만 그 안에 휘둘리지 않고 한 걸음 떨어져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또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나의 삶은 누구와도 같지 않다는 점입니다. 나의 속도, 나의 방식, 나의 여정이 소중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남들과 비교할 때가 아니라 나와 조용히 대화할 때 진정한 마음의 평화가 피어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욕망이 있어야 발전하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하지만 그 욕망이 나를 상처 입히고 나를 지치게 하고 다른 사람을 미워하게 만든다면 그것은 이미 불이 되어 나를 태우고 있는 것입니다. 욕망을 조절한다는 것은 단순한 억제가 아니라 욕망과 건강한 거리를 두고 균형을 찾는 것입니다. 그 균형 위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신을 진심으로 돌볼 수 있습니다. 그 균형이야말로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중심이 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마음을 이기는 자가 천군을 이긴 장수보다 위대하니라. 진정한 승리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데서 옵니다. 그것이 곧 자유이며 평화이며 행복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마음속에 일어나는 작은 욕망을 한번 바라봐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진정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잠시 스쳐가는 바람인지. 그렇게 마음을 들여다보는 연습이 반복되면 우리는 조금씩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소중하고 귀한 존재입니다. 더 가지지 않아도, 더 성공하지 않아도 지금 이대로도 삶은 의미 있고 아름답습니다.